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플라스틱 어택을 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. 일상생활에서 플라스틱 어택을 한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?
우리가 그 마트에 가면은 쉽게 장을 보잖아요. 과대포장이 되어 있고 이중포장이 되어 있는 것들을 쉽게 접하는데 너무 불필요하다, 너무 과하게 포장이 되어 있다 라는 거를 좀 유통하는 업체에 저희가 이걸 싫다는 거부 의사를 하는 그 퍼포먼스입니다.
하기 전에 어떤 준비물이 필요할까요?
포장되어 있는 것들을 까서 이제 다 내 용기에 담아와야 되기 때문에 유리 그 글라스 파우치나 이런 담을 수 있는 장바구니가 필요하고요. 그 마트에 가가지고 우리의 의사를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메시지가 적힌 것도 같이 준비해가면 좋습니다.
준비를 해왔어요. 저희 집에 있는 용기를 다 가지고 왔는데 이거는 가방 파우치예요. 가방 사면 이런 가방 보관하라고 이런 거 주잖아요. 그리고 여행용 파우치 이런 게 필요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져와 봤고, 이거 유리예요. 유리랑 플라스틱이랑 같이 또 가져왔어요. 아, 근데 플라스틱 용기를 가져와도 돼요?
그 한 번 쓰고 버리는 용기는 아니기 때문에 네.
네네. 그리고 과도한 플라스틱 사용에 반대한다는 종이도 가지고 왔어요. 이거를 제가 붙이고 올까 해요. 결국 이 플라스틱은 거기서 일하는 청소하시는 분들이 치우시는 게 아닌가?
플라스틱 어택을 할 때 저희가 일단은 이 메시지를 알릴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나머지는 다 수거해와서 저희가 다 분리 배출을 했습니다.
제가 알기로는 외국에서는 막 그냥 버리고 온다고 하는데 그렇게 하긴 쉽지가 않네요.
네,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정서에는 <laughs> 약간 좀 힘든 부분이 있어요.
그냥 버리고 오지 말고 갖고 오거나 아니면 거기에 있는 쓰레기통에 버리거나.
네, 네. 어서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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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제대로 처리를 하는 것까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 제가 플라스틱 어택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